전관 변호사를 통해서 뭐 줄을 통해서 내 사건을 특별히 더 잘 처리될 거라는 의미에서의 전관 변호사는 그건 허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그렇게 사건 처리되는 경우는 단언컨대 대한민국에서 단 한 건도 없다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의뢰인의 입장에서 어떤 변호사를 선택하는 게 좋겠다, 꼭 꿀팁 하나만 좀 알려줘봐. 뭐 여러 개여도 돼요.
일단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평소에 이 변호사를 알고 있어. 그리고 이 친구는 내가 평소에 알고 있던 사람으로 믿을 만한 친구가 생각이 든다. 그러면 당연히 그 친구한테 맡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예를 들면 저도 세상의 모든 직역의 사람들을 다 알지 못하듯이 변호사의 직역에 있는 사람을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기에 두 번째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건 지인을 통해서 건너 건너서 소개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정말 건너 건너 소개받는 것도 어렵다. 그러면 조금 귀찮더라도 뭐 그게 인터넷 검색해도 좋고, 아니면 내가 법원 앞에 가면 다 변호사 사무실이 있어요. 변호사 사무실 아무 사무실이나 들어가서 그 변호사와 상담을 한번 나눠본 다음에, 아, 이 변호사와 함께 사건을 끌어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면 그 변호사랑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나.
좀 제가 봤을 때 약간 올드한 방법인 것 같은데 요즘은 비대면 플랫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나는 아, 올드해? 그래? 올드 아니야? 요즘 어떻게 하냐? 아, 그래?
직접 찾아가는 거 귀찮잖아요.
<laughs> 아, 그렇구나.
뭐하러 법원 앞까지 갑니까? 진짜.
아, 그래?
헤이로라는 견적을 받아볼 수 있는 곳도 있고 사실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 그래?
예.
음,
이런 곳들을 활용해서 변호사들을 간단하게 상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쉽고 간단하게 알 수 있어요.
네. 어,
예. 전관 변호사 그리고 전문 변호사를 많이 찾는데 실질적으로 찾아가는 게 큰 실익이 있는지.
음, 일단 전관 변호사님이라고 했을 때는 현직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판사검사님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퇴직을 하셔서 이제 변호사로서 활동하시는 분을 전관 변호사님이라고 할 것 같은데, 전관 변호사가 도움이 된다라는 개념이 만약에 실제 그분들이 법조 직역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셨기 때문에 실력이 있으셔서 사건을 잘 처리하기 때문에 그 변호사님한테 가서 사건을 간다.
판사 검사님으로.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유의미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직역에서 오랫동안 뭐 10년 이상, 20년 이상 활동하셨다면 당연히 실력을 쌓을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라면은 전 전관 변호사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전관 변호사를 통해서 어떤 인맥이나 뭐 줄을 통해서 내 사건을 특별히 더 잘 처리될 거라는 의미에서의 전관 변호사는 그건 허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그렇게 사건 처리되는 경우는 단언컨대 대한민국에서 단 한 건도 없다고 생각하고요. 실제 만약에 대한민국의 사건이 그렇게 처리되고 있다면 이미 그런 것들 부분들이 문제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과거에는 정말 그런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제가 일을 해보면 그런 경우는 정말 드물다고 생각이 들어서요.
그건 맞아. 요즘은 그렇진 않아.
그래서 전관 변호사님을 찾아갈 때 의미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의뢰인분들도 내가 전관 변호사님을 찾아가서 어떤 인맥이나 줄을 통해서 사건을 잘 처리해 줄 것이라고 가는 게 아니라 그분이 오랫동안 법조에서 활동하셨으니까 그래도 실력이 있으실 것이야 라고 생각하셔서 가면 의미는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전관이라 인맥으로 내 유죄를 무죄로 바꿔주고 이런 전관예우를 바라신다면은 이런 부분은 아닌 것 같고, 근데 그냥 뒤에서 들리는 얘기로는 실체 그런 유무죄 판단 말고 절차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뭐 유리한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다. 그냥 이건 들리는 풍문입니다. 이 정도는. 하지만 단언컨대 저도 실체 부분이 이 인맥으로 바뀌는 시절은 조금 지난 것 같아요. 해보면. 그거는 확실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전문 변호사,
그리고 전문 변호사 같은 경우에도 변호사 선배님들하고 말씀을 나눠보면 과연 변호사 직역에서 전문 변호사 제도가 의미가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 변호사란 것의 직업이 사건을 가릴 수 있는 직업도 아니고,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 어느 날은 이혼 사건이 오기도 하고, 어느 날은 행정 사건이 오기도 하고, 어느 날은 뭐 진짜 형사사건 오기도 하고, 어떤 성범죄가 오기도 하고, 어떤 때는 사기 사건이 오기도 하고, 제가 어느 직역의 전문 변호사라는 거를 내건다는 것, 그 내거는 방식은 사실은 이래요.
형사사건이기도 하고.
몇 건 이상의 사건을 처리했을 때 대한변협에 전문 변호사 등록을 하면 전문 변호사는 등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등록이 과연 의미가 있느냐라고 전문 변호사 제도에 대해서 필요하지 않다라고 보시는 선배 변호사님도 많이 계세요. 근데 이건 맞는 것 같아요. 전문 변호사라고 해서 실제 그 사건에 대해서 더 잘하느냐 라고 단정할 수 없지만, 어쨌건 실제 그 사건을 더 많이 해서 실제 그 분야에 대해서 더 특화돼 있고 그 분야를 전문적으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전문 변호사를 땄다라면 그건 전문 변호사가 의미가 있지만, 단지 그게 아니라 많은 사건들을 처리하는 와중에 몇 건의 실적이 되면 전문 변호사가 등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전문 변호사를 등록한 것이라면 사실상 그 분야에 더 특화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case by case다. 실제 어떤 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더 집중하고 그거에 대한 더 많은 실력을 쌓은 분들도 있고, 또 일반적으로 다양한 사건을 처리하는 와중에 전문 변호사를 등록하는 경우도 있다. 뭐 이렇게.
사실 우리 변호사 업계가 뭐 미국처럼 광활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전문 변호사라고 해서 진짜 이혼 사건만 맡는 경우는 드뭅니다. 전체적으로 민사, 형사, 이혼 전부 다 잡다하게 다 다루면서 그중에 조금 더 많이 다룬다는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너한테 의뢰인이 가면 어떤 다른 변호사한테 가는 것보다 뭐가 좋은 거야?
일단 꼭 사건과 관련해서 제가 어차피 지금 있는 사건을 처리하는데 사실 정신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건 외에 저희 사무실 정말로 저는 진짜 농담이 아니라 가끔씩 한번 만나서 차 한잔 하고 싶다 라고 해서 연락을 주셔도 좋으니까요. 대전지방법원이나 대전지방검찰청 앞에 산군법률사무소가 있는데 거기에 진짜로 생년부지의 사람도 연락을 주셔도 기분 좋게 차 한잔 마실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난 왜 그러냐면 뭐 딴 게 아니라 나와 사건을 같이 하십시오. 뭐 이 사건 제가 처리해드리겠습니다 한다 한들 그게 내 사건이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또 과연 또 그렇게 해서 사건이 선임이 될까? 나는 모르겠어. 나 그 자체를
아니 그럼 사건을 어떻게 선임하는 거야? <laughs> 아니 선임을 하라고 말을 해야 선임을 할 거 아니야.
그래? 아니 그냥 그래?
아, 너무 선비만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줘야 돼.
아니 오늘 아 그냥 난 적극적으로 해. 예를 들면 내 지인들이 와서 와, 이 사건 하자고 하면 아 그래 형님 뭐 친구 뭐 동생 뭐 이건 이 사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처리해보자 라고 하지.
음.
이걸 막
주변 지인들이 너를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야?
사람이 좋아서?
네, 아무튼 대전에 산군 법률사무소에 가면 이승현 변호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가서 커피 얻어 드세요.
<laughs>